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3년 7월 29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부터 보실 텐데요. 이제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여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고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예, 그 여호수아 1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죠. 그래야 무엇을 해야 형통하고 어디로 가야 형통할지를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형통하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전제 조건을 달성을 하면 무엇을 하든지 A, B, C, D 중에 A를 선택해야 우리는 잘 될까, B를 선택해야 잘 될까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뭐가 잘 안 되면 아, 그때 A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내가 B를 선택하는 바람에 잘 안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A, B, C, D, E, F, G, 뭐 Z까지 막 수많은 길 중에 내가 그때 B로 가는 바람에 잘 안 된 것 같아. 차라리 C로 갔었어야 됐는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은 이 앞에 전제 조건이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A, B, C, D 중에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C를 선택하든 D를 선택하든 아무거나 선택해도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A부터 Z까지 아무 길로나 가도 다 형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을 크게 한 것이었죠. 원인은 잘못 선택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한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어떤 형통하고 성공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지키고 순종하려고 했을 때 우리가 뭘 하든 어디로 가든 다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그래서 이러한 말씀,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진실되게 수행하면 영원토록 왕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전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들은, 이 유언을 들은 솔로몬조차도 그렇게 온전히 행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는 거 뭐 그렇게 어렵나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 솔로몬이 누구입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도 달성하기 어려웠다면 어렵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 누구도 자신할 수 없고 끝까지 우리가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이 죽을 날이 임박한 이 다윗의 유언이 마지막까지 가는 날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잘 순종해라 이렇게 할 정도면은 한평생을 이걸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 온 사람이었는가를 알 수가 있는데 우리 삶이 우리의 마지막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에서도 38절부터 이제 보시면은 그때 예수님에게 서기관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선생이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기 원하이다. 어떤 표적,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했더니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제 십자가를 해서 운명하시고 3일 동안의 무덤에 갇히시다가 부활하신 사건을 암시적으로 말씀을 하신 거죠. 그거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심판 때에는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라. 니느웨는 아수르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요나가 가서 이 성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겠다, 뭐 그걸 예언을 전할 때에만 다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는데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 정죄하리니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더 큰 이, 솔로몬보다 더 똑똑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은 예수님이시란 거죠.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를 알기 원하면 잠언, 전도서, 아가 우리가 읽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이 한차원 더 크신 분이고 더 지혜가 있습니다. 하늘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예수님을 이렇게 판단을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증명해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미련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이러한 미련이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늘 지혜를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안심하지 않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느슨하게 매듭을 풀지 아니하고 늘 마음 조마조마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에게서 떠날까봐, 하나님을 시선에서 놓칠까봐 전전긍긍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윗처럼 세상 호흡 다하는 날까지 늘 주님 앞에 머물고 순종하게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던 다윗처럼 우리 역시도 그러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가 그 복음과 하늘의 지혜를 늘 마음에 품고 따라가는 그러한 깨달음이, 그러한 지혜가 우리들 심령 가운데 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이오니 오늘도 주님 안에서 잘 쉬고 또 주일을 잘 준비하여 하게 하여 주시고, 내일 또 주일날 살아계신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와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올려드리는 진실한 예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토요일도 잘 쉬시고 내일 주일도 은혜로운 주일 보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